영화 스삐디 음성 소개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낭독자는 헨켈 코리아의 여가혜,
김기빈입니다.
스피디는 오지인 감독의 2024년 단편 극영화로 1989년을 배경으로 속독을 소재로 한 블랙 코미디입니다. 제29회 부천국제 판타스틱 영화제에 초청되었으며 상영 시간은 18분입니다. 김규나, 이경훈, 홍성춘, 임승민, 반혜영, 배현우 배우가 출연합니다. 줄거리 소개입니다. 초등학생 정민은 원장의 속독 수업이 마음에 들지 않지만 아빠의 기대에 부응하고자 매주 학원에 다닙니다. 어느 날 원장의 아들이자 속독 신동인 동현이가 시범을 보입니다. 자극을 받은 정민은 속독 공부에 매진하고 발표회 날 벌어지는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등장인물을 소개합니다. 김규나 배우가 연기하는 정민은 10살 소녀이고 초등학생 4학년입니다. 음성 해설에서는 1980년대 시대상을 반영해 국민학생이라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짧은 단발머리와 일자 앞머리를 한 정민은 표정이 풍부하고 큰 눈망울이 매력적인 인물입니다. 이경훈 배우가 연기하는 아빠는 정민이용원을 운영하며 평소 단발머리를 유지하지만 발표회 날에는 짧은 머리로 변화를 줍니다. 딸의 속독을 전폭적으로 지지합니다. 홍성춘 배우가 연기하는 원장은 50대 남성으로 속독학원 수업마다 열정적으로 가르칩니다. 안구 운동과 얼굴 근육 단련법을 독창적인 방식으로 지도합니다. 임승민 배우가 연기하는 동현은 남자 중학생으로 속독 신동으로 불리며 매체에서는 천재라는 수식이 따라 붙습니다. 학원에서는 거의 우상처럼 여겨집니다.
인상적인 장면을 소개합니다. 스피디의 속독 수업 장면은 과장된 표정과 몸짓, 빠른 화면 전환이 돋보입니다. 제목처럼 전개 역시 스피디하게 흘러가고 정민도 자연스레 그 리듬에 몰입해 속독에 열중합니다. 1980년대 복고풍을 재현한 스피디는 진지함과 우스꽝스러움이 공존하는 아이러니를 담고 있습니다. 어린이의 시선으로 바라본 이상한 어른들의 세계, 스피디였습니다. 이상으로 영화 스피디 음성 소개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